안녕하세요, 쉬운남자입니다.
이주신 팀장입니다.
네, 저희가 도착해 있는 현장 어딥니까?
가좌리 현장 나왔고요.
네. 자, 이쪽에 보시면은 이 단지죠?
네, 이제 막혀서 여기서 보이질 않네요.
와, 막혀가지고 일 단지가 안 보입니다. 일 단지 뒤에는 경강선이 지나가고 있고요. 그리고 이쪽으로 삼 단지, 사 단지가 이제 공사 중이고요. 어, 지금 저 콘크리트, 저거 뭐지? 레미콘 차죠?
예, 예, 레미콘차.
네, 레미콘 차가 와서 지금 위에서 저기 지금 부어주고 있어요. 저거 뭐라 그러죠?
이게 이 층 바닥 타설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아, 이 층 바닥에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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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여기선 잘 안 보이는데 일 층 골조는 이제 됐고 이 층 바닥을 타설하고 있는 것 같아요.
네. 네네. 그렇죠. 그래서 지금 레미콘 차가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현장은 아주 잘 돌아가고 있고요.
사 단지는 공정 차이는 크게 없는데 사 단지는 지금 이 층 골조 지금 올리는 작업하고 있어요.
네. 그렇죠.
일 층은 거푸집 다, 다 털었네요.
그러네요. 거푸집 털어내서 이제 기둥이 다 보이고, 에, 이 층에는 지금 단열재가 보이네요.
네, 단열재 붙여놔.
네. 저기 보이는 이제 스티로폼이 단열재, 그리고 겉에 이제 거푸집이 되어져 있습니다.
이제 거푸집이 이 층까지 다 올라가면 이제 또 저런 식으로 레미콘 타설하고 하는 거예요.
네네.
아, 현장은 뭐 이상 없이 빠르게 진행 잘 되고 있습니다.
네, 아주 좋습니다. 네 개동 얼른 완공될 때까지 저희는 다음 현장 소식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